우리는 중독을 흔히 의지력의 실패라 말합니다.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한 결과라고 단정짓고 스스로 자초한 파괴라며 고개를 돌립니다. 그러나 질문해봅시다. 정말 그들이 무너진 건 약물 때문일까요? 아니면 삶 때문일까요? 중독은 단순한 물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말로 표현되지 못한 고통, 살아있음의 무게를 견디지 못한 영혼의 언어입니다. 우리가 봐야 할 건 주사기나 스마트폰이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결핍과 단절의 이야기입니다. 중독은 쾌락을 좇는 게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고통을 잠재우기 위한 마지막 수단입니다. 사회는 연결을 외치지만 정작 우리는 외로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 안에서도, 인간관계 안에서도 진짜 나로 존재할 수 없을 때 사람은 서서히 자신을 잃어갑니다. 어린 시절 조건부 사랑을 배운 아이는 결국 자신을 숨기는 법을 배웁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는 거절당하고 기대한 대로의 나만이 살아남습니다. 이 위장된 자아는 나중에 중독이라는 형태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왜냐하면 진짜 나는 여전히 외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약에만 중독되는 게 아닙니다. 화려한 쇼핑, 끊임없는 에스엔에스 피드, 끝나지 않는 야근에도 중독됩니다. 그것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가집니다. 생각하지 않게 해주는 것. 침묵이 두려워 이어폰을 꽂고 고요가 불안해 유튜브를 켭니다. 현대인은 고통보다 자기 자신을 마주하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의미 없는 삶은 인간을 공허하게 만들고 그 공허는 중독으로 이어진다. 우리가 도피하는 건 현실이 아니라 의미 없이 살아가는 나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중독은 비이성적이지만 동시에 아주 논리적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생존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불안할 때마다 담배를 찾고 고립감을 느낄 때마다 스마트폰을 켭니다. 그건 우리의 뇌가 고통을 피하는 법을 학습한 결과입니다. 이 반복은 뇌의 새로운 경로를 만들고 결국 중독은 자율신경처럼 자동화됩니다. 놀라운 건 이 중독이 때로는 질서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입니다. 혼란한 삶 속에서 예측 가능한 행동은 일종의 통제감 illusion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그 통제는 가짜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치료는 행동을 멈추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지만 중독을 멈춘다고 삶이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을 하게 만든 내면의 공허입니다. 진짜 치유는 하지 않기가 아니라 왜 하게 되었는가를 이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정신분석학자들은 말합니다. 중독은 억압된 감정, 해소되지 못한 분노, 혹은 사랑받고 싶었던 기억의 부스러기에서 비롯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중독을 적이 아닌 신호로 읽어야 합니다. 지금 당신 안의 고통이 외면받은 자신이 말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융은 그림자를 말했습니다. 내가 억압하고 감추고 싫어했던 내면의 조각들, 중독은 어쩌면 그 그림자의 외침입니다. 나를 좀 봐줘. 나도 너의 일부야. 라는 고요하지만 절박한 외침. 그림자를 부정하면 할수록 중독은 더 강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끌어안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괴물이 아닙니다. 중독은 결함이 아니라 해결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고 끝까지 들어줄 용기가 필요합니다. 치유는 혼자서 이룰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처도 관계 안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진짜 회복은 끊는 것이 아니라 다시 연결되는 것입니다. 나 자신과 타인과 삶이라는 흐름과 다시 이어지는 것. 중독을 이겨낸 사람들의 공통점은 누군가 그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다는 겁니다. 비난하지 않고 고치려 하지 않고 그냥 곁에 있어준 누군가가. 당신의 치유도 그 작은 연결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중독이 떠난 자리에 남는 것은 공허입니다. 그 텅 빈 공간은 때때로 무섭고 고통스럽고 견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공허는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엔 어떤 역할도 가면도 중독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진짜 나만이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공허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무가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중독에서 벗어나는 것은 단지 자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가겠다는 선언입니다. 더 이상 외면하지 않겠다는, 내 고통과 나 자신을 정면으로 바라보겠다는 용기. 진짜 반란은 이 세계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가 주입한 나는 부족하다는 거짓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살아남는 존재가 아니라 살아가는 존재로 거듭납니다. 중독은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넌 지금 진짜 너로 살고 있니? 그 물음에 귀 기울일 때 비로소 길이 보입니다. 중독은 단절의 흔적이지만 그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오히려 진짜 나와 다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상처받았지만 우리는 모두 치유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치유는 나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순간 시작됩니다.